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바울이 계속해서 이제 전도를 하는데 이제 베레아에 갔습니다. 베레아에 갔는데 그곳에서도 이제 불량배들이 찾아와서 전도 못하게 하는 불량배들이 찾아와서 이제 아덴으로 피신을 하게 됩니다. 아덴에서 이제 그 실라와, 어, 실라와 디모데를 이제 기다리는 것이죠, 바울이. 근데 거기서 기다리면서 바울이 한 가지 주목하게 됩니다. 아덴 사람들에게 종교성이 너무 많고, 어, 예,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런 환경을 보고 전도해야 되겠다, 어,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회당에서 전도하고 장터에서 전도하고 그런 내용이 이제 십칠 장에 쭉 이제 십육 절부터 이어지게 되는데요. 거기서 이 사람, 이 바울이 두 가지의 철학자들, 당시 아덴의 아주 두 기둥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의 두 가지 철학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그 에피큐로스 학파와 스토아 철학입니다. 어, 십칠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당시에 아덴 사람들은 나와서 토론하기를 즐겼습니다. 각각 철학이 있었고 각각 믿는 신이 있어서 그것을 서로 이제 듣고 대답하고 논리적으로 서로 대립하고 이런 환경이었는데, 당시에 아주 주요한 이제 철학파들이 방금 말씀드린 에피쿠로스 학파, 향락주의자들이고요. 스토아 철학자들, 금욕주의자들입니다. 그, 그 바울이 그들과 쟁, 쟁론할 때 이제 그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들어보겠다는 말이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아, 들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논리인 거죠, 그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 말쟁이, 말은 잘하니까 어, 말쟁이의 말을 들어보자. 예수라는 신이 있고 그 신이 부활했다. 그래서 이 예수를 너희가 믿어라. 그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받아들여진 겁니다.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라 하며 말하기를 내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근데 그들에게 이제 그들이 바울의 말을 들어보고자 한, 한, 한 것이죠. 그 에피큐로스에 대해서 좀 이제 스토아 학파에 대해서 좀 나눠보자 하는데요. 그 에피큐로스라고 하는 사람으로 에피큐로스 학파는 시작됐습니다. 쾌락을 인생의 주된 목표라고 주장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쾌락이 모든 고통, 욕정, 미신적인 공포, 죽음에 대한 염려 등에서 벗어나게 한다는 거예요. 쾌락을 느낄 때에 그런 공포나 염려에 대해서 벗어나게 한다. 그러니까 구원이죠. 그런 이 사람들은 어떤 걸 추구하겠습니까? 쾌락을 추구하게 됩니다. 쾌락을, 향락을. 신의 존재를 부인하진 않았지만 이들은 방임한다 생각합니다. 자연 신론의 입장을 취한 거죠. 신들이 우리를 창조했지만 우리를 방임한다. 신은 그렇게 무정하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추구한다? 쾌락을 추구한다. 그러니까 이러한 그들의 주장 입장에서는 우리의 본성은 죄악이 된다. 이것을 절제해야 한다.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 하는 바울의 복음은 너무나 어이가 없는 것이죠. 에피쿠로스 학파의 입장에서는. 또 다른 이제 철학자인 스토아 학파는 그 제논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창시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논이 아덴의 아고라 광장 중에서도 그 장식회랑을 가리키는 스토아라는 데에서 늘 가르친 것에 대해서 유래됐습니다. 이들이 중요시한 것이 이성이었습니다. 이성. 그 이성은 우주 속에 내재하며 인간 삶의 원칙이 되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철저히 금욕합니다. 자연과 조화된 삶을 추구합니다. 만인 형제를 주장합니다. 범신론의 입장을 취합니다. 그들은 자기의 의가 대단합니다. 자기의 이성을 중시하기 때문에 지적 교만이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다 죄인이며 겸손해야 한다는 바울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죠. 이 두 철학은 당시 헬라에서 가장 그 유행했던 두 철학이었고 이방인 사회들에서 널리 퍼진 그런 그 철학이었는데, 바울이 그런 철학이 꽉 지배하고 있는 아덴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그들이 그리고 또 그들은 늘 철학하는 사고가 있어서 자기네들의 논리적 방어가 굉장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 아덴은 수없이 많은 신들을 섬겼습니다. 바울이 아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신들을 섬기는가를 본문에서 성경에서 표현하고 있는데요. 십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참, 우리, 옛날 우리로 얘기하면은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물 이렇게 깨끗한 물 떠다놓고 이렇게 절하고 그런 것들이죠. 나무마다 이렇게 걸어놓고 뭐 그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범사에 종교심이 많다는 거예요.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심지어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바울의 입장에서는 또 그것이 어이가 없는 것이죠. 혹시 내가 모르는 나의 그 무지로 인해서 알 수 없는 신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에 대한 것도 섬긴다. 그냥 신 잘못 섬겨가지고 피해볼까봐. 그런 범사의 종교성이 많은 도시가 아덴이라는 것이었, 도시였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신이 존재한다. 그러면서 너희가 알지 못하지만 진정으로 섬겨야 하는 신이 누구인지, 왜 우리가 그를 섬겨야 하는지 복음을 전합니다. 그 설교 내용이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런 철학과 범사의 종교성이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복음, 그들의 철학에 완전히 배치되는 어떤 형태로든 향락주의에서도 반대되는 입장이고 금욕주의 입장에서 반대되는 입장이고 범신을 섬기는 오직 유일신 섬기라고 하니까 반대되는 것이고 참 어려운 사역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 바울의 아덴의 사역의 결과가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세 가지 반응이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 그 반응에 대한 정리인데요. 첫 번째는 바울을 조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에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야, 사람이 죽으면 그만이지. 부활을 믿지 않았거든요. 철학이. 조롱하는 겁니다. 저렇게 저런 사상을 가지고 이 세상을 즐기지 못한단 말이냐, 이런 말이에요. 특히 이제 향락주의인 그 에피쿠로스 학파는 죽게 될지도 모르는 내일을 위해서 먹고 마시라 이렇게 가르쳤거든요. 내일 우리가 죽을지 모르니까 당장 먹고 마셔라 그렇게 가르쳤는데 부활한다고 하니까 조롱하는 거죠. 조롱을 받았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다시 듣겠다 했습니다. 하지만은 그 다시 듣겠다 하는 것이 호의적인 표현은 아니었어요. 다시 듣겠다, 점잖은 표현이지만 믿지 않겠다고 하는 쪽이 가깝습니다. 적개심이 없는 정도입니다. 삼십이 절 하반절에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고 만 겁니다. 그런데, 어, 세 번째 반응으로 아주 아주 소수의 무리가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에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말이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더라. 다만 몇 사람만이 그 아덴에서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디오누시오라는 사람은요, 아레오바고 관원이었습니다. 그 학자들이 말하기를 그는 십이 인으로 구성된 아덴의 재판위원회의 일원으로 추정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아주 몇 사람, 아덴에서 복음을 받아들인 아주 소수의 몇 사람, 손에 꼽을 만한 몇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나중에 역사가 유세비우스에 의하면 이 디오누시오가 최초의 아덴의 감독이 됩니다. 아, 지금으로 얘기하면 목사가 된 것이죠. 할렐루야. 여러분, 바울의 아덴에서의 전도는 실패했을까요? 묵상해 봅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어떤, 어떤 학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실패로 규정합니다. 바울이 철학자들에게 바울의 철학과 논리, 그 사람들도 말하잖아요. 이 말쟁이가. 바울이 가말리엘 출신으로 얼마나 말을 잘했을까요? 바울이 철학에 대해서 복음을 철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제시해서 복음에 실패했다, 변론에서 실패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후에는 오직 십자가의 도만 붙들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과연 실패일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실패가 아닙니다. 아덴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는 분명히 임했습니다. 소수지만 그 척박한 환경에서도 믿는 성도가 생겼습니다. 그렇게 철학과 온갖 미신이 가득한 곳에서 믿는 자가 일어났다는 것은 명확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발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환경이든지 심지어 너무나 척박할지라도 신실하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자들을 통하여 그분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사실 지금은 참 어려운 환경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성도로서 살아가기에도 너무나 벅찹니다. 먼저 팬데믹에 따른 여러분의 삶의 무게가 굉장합니다. 너무나 고통에 있습니다. 남을 돌볼 여유가 많이 축소되었다는 뜻이죠. 실제적으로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또한 기독교에 대한 시선이 너무나 거칠, 거친 상황입니다. 너무나 척박하죠. 그러나 바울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그는 아덴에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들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새가족이 많던 적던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여러분이 전도한 그 사람이 우리 교회에 출석하든 다른 건강한 교회에 출석하든 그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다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확실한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날마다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믿도록 기도하는 것으로부터 더 나아가 그들을 섬기는 것, 더 나아가 직접적인 복음을 전하는 것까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오늘부터 감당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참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려고 그렇게 애를 썼지만은 그곳에서 온갖 철학과 또한 다신론에 의한 하나님 그 거친 저항으로 인해서 복음의 열매가 거의 맺히지 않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열매가 있음을, 하나님께서 일하셨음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음을 주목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지금 그와 같을지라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루하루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통하여 확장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복된 백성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